연진이는 증상은 나타나지 않는데 색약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보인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원장님, 이 색각 이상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건가요?
음. 어, 맞습니다. 색각 이상은 유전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여자보다는 남자의 비율이 높은데요. 우리나라에서 남성에서는 약 오 퍼센트, 여성에서는 약 일 퍼센트 정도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성염색체인 X염색체를 통해서 전달이 되기 때문인데요. 엑스엑스 염색체인 딸의 경우에는 부모에게 모두 이상이 있는 X염색체를 받아야만 색각 이상자가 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엑스와이 염색체인 아들은 엄마에게서 X, 아빠에게 Y를 받기 때문에 색각 이상 유전자가 하나만 있어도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여자보다 남자에게 비율이 높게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극중에서 박연진도 색약의 보인자라고 분류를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음. 음. 연진이는 증상은 나타나지 않는데 색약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보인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극중에선 예솔이의 경우 엄마와 아빠 모두에게 색약 유전자를 물려받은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솔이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하는데요. 드라마 내용에서 예솔이가 그림을 그리면서 색칠을 칠할 때나 엄마의 옷을 입어볼 때 등 색약의 증상을 보이는데요.
음.
이를 어릴 때부터 알아챌 수는 없는 걸까요?
바로 알아차리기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관찰이 많이 필요한데요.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서 평소에는 잘 모르고 있다가 성장하면서 발견하고 하는데요. 사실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가성동색표인데요. 보통 이제 색각 검사표라고 하는데 초등학교 때 이거 우리 검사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숫자 읽었던 거 기억나죠?
네.
어, 보통 대부분 학생들이 숫자를 잘 읽잖아요.
그쵸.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색각 이상을 판별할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아이가 블록과 종이의 색을 짝지을 때 망설이지는 않는지, 엉뚱한 곳에 블록을 놓지는 않는지 잘 관찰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색약인 재준이는 어떤 세상을 보고 있는 건가요?
음. 사실 재준이도 우리와는 다른 색이고 덜 화려할 뿐 알록달록한 세상을 보고 있어요. 자료 화면을 준비했는데요. 왼쪽이 보통 사람들이 보는 색이고요. 오른쪽이 색각 이상을 보는 색이라고 합니다.
사진으로 직접 보니까 색만 다를 뿐이지 알록달록하네요. 원장님 말씀처럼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원장님, 극중에서 재준이가 사용하는 렌즈 가운데 빨간색 점이 있는데요.
음. 음.
실제로도 이런 렌즈가 존재하나요?
네, 있습니다. 어, 렌즈에 이렇게 색깔을 넣어가지고 하는 크로마젠 렌즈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보통 이런 렌즈는 일반 렌즈와는 달리 한쪽 눈에만 착용할 것을 권하는데요. 한쪽에만 렌즈를 착용해야 양쪽 눈으로부터 오는 색 정보의 차이를 더 잘 인지해서 더 빠르게 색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색약을 치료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은 없을까요?
어, 유전적 이상으로 이렇게 색각 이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치료가 어렵다고 봐야 되고요. 다만 후천적으로 색각 이상이 아까도 나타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그 질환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되면 증상이 호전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색이 다르게 보이는 것만으로도 삶에 제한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까요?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큰 문제가 없는데요. 물론 과거에는 색각 이상이 있을 경우에 무조건 의대나 자연대, 미대 진학이 제한되거나 회사에 취업할 때도 조금 불리한 대우를 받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시대가 변하면서 상당 부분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되어서 합리적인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신호등 색깔을 구별할 수가 있으면 운전면허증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해운 직종도 약한 정도의 색각 이상은 허용이 되고 있고요. 소방직종은 불 때문에 적색약은 좀 위험하겠죠. 그런데 이제 녹색약만 있는 경우에는 허용이 됩니다. 어, 경찰 공무원도 약한 색약이라면 가능하고요. 일반 공무원도 업무에 지장이 없다면 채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눈누랄라 박형과 함께 더 글로리를 통해 색맹과 색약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헤쳐 봤는데요. 사실 더글로리 드라마를 재밌게 시청했고 개인적으로 드라마에 애착이 있어서인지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었어요. 더글로리 시즌 투가 덕분에 더 기대되는 시간이었기도 하고요. 원장님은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어, 일단 우리 초은 씨와 함께해서 그런지 좀 더 편안한 느낌으로 촬영을 했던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더 글로리의 줄거리를 되짚어보고 얘기하면서 즐겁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더 글로리를 보고 팬이 되었는데요. 예고편을 보니 앞으로 어떤 인과응보가 벌어질지 기대가 되고요. 더 글로리 시즌투가 빨리 방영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눈누랄라 박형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